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OUR군스토리 CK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청성부대 6사단 신병교육대를 수료하면 어디로 자대 배치될까에 대한 내용 최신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사단 신병교육대를 수료하게 되면 자대 배치받는 유형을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사단 예하부대나 직할부대로 가는 사단의 내부 자원들, 두 번째는 사단을 벗어나서 6사단의 직속 상급부대인 5군단의 예하부대나 직할부대로 가는 자원들, 세 번째는 두 번째 5군단도 벗어나서 어디로 자대 배치 받을지 모르는 전국구 자원들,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유형인 6사단 내부 자원으로 분류가 된다면 어떤 예하부대나 직할부대로 갈 수 있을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6사단의 부대들은 대부분 강원도 철원군 및 경기도 포천시에 위치해 있고, 예하부대에는 보병여단 3개, 2, 7, 19여단과 포병여단 1개가 있으며, 직할부대에는 수색대대, 공병대대, 전차대대를 비롯해서 12개 정도의 직할부대들이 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보시면 예하부대 중에 보병여단 3개는 2개 여단이 GOP대대가 속해 있는 GOP 여단이고, 1개 여단은 GOP 여단을 지원하는 예비 여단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 여단별로도 1, 2, 3대대 이렇게 3개의 예하보병대대와 여단 직할대, 군수지원대대까지 각 여단들의 예하부대들이 편성되어 있어서 각 여단들로 분류가 되신다면 이 예하부대들 중에 어딘가로 배치가 되실 것이고, 그리고 전방 GOP를 맡고 있다 보니 GOP 대대로의 배치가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 GOP 대대와 예비 대대들 간에도 장단점이 다 있고, 신교대에서 차출을 당하더라도 GOP 부대는 거부하면 안 갈 수도 있지만 요즘 입대 자원 감소로 인해 자력이 우수한 자원은 강제로 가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GOP도 사람 사는 곳이고 장점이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GOP 부대의 장단점 몇 가지만 보시면, 먼저 장점으로 근무만 서다 보니까 힘든 훈련이 거의 없다. 또 몇 개월 동안 출타를 못하다 보니 월급을 많이 모을 수 있다. 자주 못 나가지만 한 번에 나가는 휴가가 길다. 이 정도 대표적으로 들 수 있고, 단점은 주야 근무로 인한 생체 리듬 저하, 또 원할 때 출타를 못하는 답답함, 후방 부대들에 비해 지형이 대체적으로 험하다 등 이 정도를 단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GOP 후방 예비대대와 예비여단들은 일반 부대와 비슷하게 생활들을 하기 때문에 훈련은 많지만 출타는 평일, 주말 모두 가능하며 일과시간 이후 자유시간을 통해 자기개발 여건도 보장이 잘 되겠습니다. 다음 예하부대 중에 포병여단으로 배치가 되신다면 27, 88, 98, 638 포병대대 여단본부 중에 한 개 부대로 배치가 되실 것이며, GOP 여단과 GOP 대대를 뒤에서 화력 지원하기 위해 포사격 훈련을 많이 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다음은 6사단의 직할부대들로 배치가 되신다면 먼저 수색대대는 DMZ 작전을 주로 하는 부대로서 사단에서 가장 위험한 임무를 맡고 있는 부대 중에 하나죠. 이 수색대대는 무작위로 선발되는 게 아니고 신교대에서 엄격한 측정 및 면접을 통해 가는 부대이기 때문에 생각이 없으신 분들은 차출되셔도 거부할 수 있는 부대고요. 다음 공병대대는 지뢰, 철조망과 같은 장애물 설치 및 제거, 예하부대의 지형적인 애로사항을 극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부대고, 전차대대는 신속한 기동성과 포병에 버금가는 화력을 가진 부대로서 때로는 보병부대 뒤에서 때로는 보병부대와 협동하여 보병부대의 공격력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하는 부대이며, 정보통신대대는 유무선 통신지원, 보급수송대대는 병참, 수송병과 관련 부대로서 예하부대를 보급품, 차량 등으로 지원하는 부대고, 화생방대대는 화학, 생물학, 방사능전에 대비하는 부대이며, 정비대대는 병기병과 관련 각종 장비들을 보급 및 수리하는 역할을 하는 부대고, 방공중대는 하늘을 방어하는 대공방어 부대가 되겠습니다. 이 공병대대부터 방공중대까지 말씀드린 직할부대들은 해당 병과의 기술행정병 합격자들도 주로 배치를 받겠지만 일반 전투병들도 신교대 수료 후 후특기를 받고 배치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군사경찰대는 사단 장병들의 각종 사고 예방 및 처리를 담당하고, 의무근무대는 장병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부대로서 이 군사경찰 의무대는 대부분 관련 전공 및 특기병들이 선발돼서 배치가 되겠습니다. 다음 본부근무대는 주로 사단 참모부서 행정병들과 사단부지를 경비하고 관리하는 일반병들이 함께 생활하는 부대로서 사단본부의 각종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부대라고 보시면 되겠고, 신교대 수료 후 신병들이 자대 배치 받기 전에 잠시 머무는 보충중대의 기간병으로도 배치될 수 있고, 19여단 3대대인 신병교육대로도 훈련병 생활 시 조교나 기간병으로 선발되어 배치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통 사단 내 어디로 많이 분류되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대답이 좀 어려울 수 있는 게, 예를 들어 몇 달 뒤에 어떤 여단이 또는 어떤 대대가 전역자가 많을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거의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예상되는 공속 소요에 따라 인원 소요 신청을 상급부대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교대 훈련병 매 기수마다 각 부대로 배치받는 인원의 비율이 항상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직할부대보다 예하부대들이 편제 인원도 많고 전투력의 공백을 채우는데 더 우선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단이나 대대로 가는 인원이 직할부대들로 가는 인원보다 더 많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소하실 때부터 난 예하 여단의 전투대대 어디론가 가겠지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게 심적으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사단 예하부대나 직할부대들로 가실 수 있고요. 다음은 두 번째 유형, 사단의 직속 상급부대인 5군단의 예하부대 및 직할부대들로 가신다면 어떤 부대들로 배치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5군단의 대부분의 부대들은 경기도 연천군 및 철원군, 포천시에 위치해 있고, 예하부대에는 5포병여단, 1기갑여단 등 9개 부대가 있으며, 직할부대로는 특공연대, 정보통신단 등 10개 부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6사단을 제외한 군단 내 부대들의 배치가 되신다면 먼저 5군단의 전방사단들을 뒤에서 화력으로 지원하는 5포병여단, 이 5포병여단의 예하부대들 1포병단, 5포병단, 8포병단 내의 부대들과 여단 직할대인 부대들로 배치가 될 수 있겠고, 다음 1기갑여단과 5기갑여단, 이 1기갑여단의 예하부대들은 대부분 포천시에 위치해 있고 5기갑여단의 예하부대들은 대부분 양주시에 위치해 있겠으며, 기갑여단은 사단 직할대로 따지면 사단 전차대대와 동일한 역할을 하지만 보병 전투 능력이 있는 장갑차와 포병여단처럼 포병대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속한 기동력과 자체 공격력, 활약 능력이 사단 전차대대와는 비교가 안 될 만큼 큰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1기갑여단과 5기갑여단의 예하부대들로도 가실 수 있겠고, 다음 5공병여단, 5공병여단도 사단 공병대대와 역할은 동일하겠으나 규모가 더 큰 거죠. 5군단 예하 전부대를 주로 장비적으로나 시설 측면에서 지원하는 부대들이고, 예하 공병대들이나 여단 직할대들로도 배치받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5군수지원여단, 이 군지단은 사단 직할대로 예를 든다면 보급수송, 정비를 포함하여 이제 탄약 지원 임무까지 수행하는 부대로서 이런 5군지단 예하부대들로도 갈 수 있겠고, 다음 인접사단들인 3, 5, 28사단들로도 배치가 될 수 있는데, 예전에는 군단 내 인접사단으로 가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 부대가 통합되고 해체되고 입대 지원이 감소하면서 자대 배치에도 광범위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접사단들로도 갈 수 있고, 사단 편제는 앞서 첫 번째 유형의 6사단 예하 및 직할부대들과 거의 유사합니다. 다음 군단 직할부대들로 배치가 되신다면 정보통신단, 방공단 등 6개 부대는 사단 직할부대에서 같은 기능들 중에 규모만 더 큰 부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이외 특공연대는 사단 수색대대와 비슷한 임무를 하지만 항시 DMZ 작전을 하는 부대는 아니며 전시 침투 지역이 수색대대보다 더 넓은 부대가 되겠습니다. 다음 항공단은 공격 헬기 및 정찰 헬기, 기동 헬기들로 군단의 항공 지원을 담당하는 부대로서 헬기 조종은 모두 간부들이 하기 때문에 병사분들이 항공단으로 배치가 된다면 조종 이외 부대 경비 및 부대 관리, 관제, 항공 정비 등 항공 운용을 지원하는 역할을 하시겠습니다. 다음 경비연대는 평상시 지역 내 예비군들을 관리하면서 유사시 전방사단 이외에 군단 내 지역방어로 하는 부대이고, 정보대대는 적의 첩보 및 정보를 수집하는 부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군단 내 자원으로도 분류될 수 있고, 다음은 세 번째 유형으로 사단, 군단 내 지역도 벗어나서 배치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세 번째 유형으로 결정되는 경우는 많지 않다고 보시면 되는데, 하지만 점점 늘어나는 입대 자원 감소와 부대 통합 및 해체로 인해 기수별로 케바케지만 세 번째 유형이 많은 기수도 가끔 발생하고 있다는 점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주변 부대들로 가겠지만 요즘 군단 밖으로 주로 가던 부대는 1사단, 9사단, 25사단, 가끔 가는 부대는 대표적으로 수방사, 수기사, 8사단입니다. 말씀드린 1, 9, 25사단은 우리 군의 핵심 사단이지만 얼마 전 부대 개편의 일환으로 사단 신병교육대들이 없어졌죠. 이로 인해 주변 신교대들에서 병력들을 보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변 3, 5, 6, 28, 51, 55사단과 같은 신병교육대들에서 병력을 충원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서울이 가까운 19, 25사단으로 배치받는 것이 교통편이나 지역면에서 어떤 분들에게는 좋을 수도 있겠네요.
다음 수도방위사령부 수방사는 수도 서울 내부를 방어하는 부대로서 근무지가 서울과 매우 가깝기 때문에 배치받으시면 주변 여건이 매우 좋은 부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수방사 부대들을 간단히 보시면 52사단, 56사단, 사단급은 이렇게 두 개의 부대를 가지고 있고, 직할부대로는 1경비단, 1방공여단 등 14개 부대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방사 부대들은 이런 경기도권 사단 신교대들에서 조금씩 선발해 가거나 분류시켜서 데려가고 있고, 물론 육군훈련소에서도 수방사로 많이 배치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 수도기계화 보병사단 수기사는 사단 전차대대나 기갑여단처럼 기계화 부대죠. 그래서 예하 여단들의 기계화 보병대대나 전차대대, 포병대대, 또 사단 직할대들로 갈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외 세 번째 유형은 선발직이라고 해서 정말 가끔 국방부나 육군본부의 직할부대들과 같은 최상급 부대 또는 특수한 부대 이런 곳에서 선발해가는 인원들이 있거나, 운전병들은 기초군사훈련만 받고 야전수송교육단 수송교로 후반기 교육을 받게 되죠. 후반기 교육이 끝나면 전국구로 자대 배치 다시 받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군단 지역을 이미 벗어날 수밖에 없는 인원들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국구 자원까지 해서 6사단 신교대를 수료하면 어디로 자대 배치 받을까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생각해보면 당연히 입대 예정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자대 배치가 굉장히 걱정되는 부분이지만, 이 군 생활이라는 게 인생도 마찬가지고요. 아무리 부대의 문화, 훈련이 편하고 부대가 도시에 위치해 있다고 해도 같이 생활하는 사람들을 잘못 만나면 군 생활이 그렇게 힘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지역, 어느 부대로 자대 배치 받고 싶다 라는 너무 간절한 기대, 염원 같은 거는 하지 마시고 좋은 간부, 좋은 선후임, 좋은 동료들 만나기를 가장 먼저 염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군생활 시간도 엄청 빨리 갈 겁니다. 요즘 군대는 옛날 군대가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좋은 분들 많이 만나게 될 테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항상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이 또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CK!